부동산은 일단 거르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점은, 안녕하십니까, 무엇이든 물어봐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세 사기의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고 이 전세 사기 유형을 이해하시는데 필요한 용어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예전부터 많이 있었던 사기의 유형입니다. 대항력, 우선변제권을 이용한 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무엇인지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대항력은 성립한 권리관계, 즉 임대차 관계를 다른 사람에게 주장할 수 있는 힘입니다. 쉽게 말씀드려 지금 살고 계신 임차인의 지위를 이 임대인을 승계받은 사람에게도 주장할 수 있는 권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대항력을 인정받으시려면 해당 부동산을 인도를 받으셔야 되고, 인도를 받으신 후 주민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그 인도와 주민등록을 하신 이후에 바로 대항력이 인정되는 게 아니라 그 다음날 영영 시부터 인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말씀드릴 것은 우선변제권입니다. 우선변제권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임차인이 보증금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쉽게 말씀드려 집이 경매나 공매로 넘어간다고 할 경우에 그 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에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받으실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항력의 요건에서 인도와 주민등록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임대차 계약서를 주민센터에 가져가면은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그것을 확정일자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확정일자를 전산상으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도와 주민등록, 확정일자까지 받으셨을 경우에는 우선변제권이 인정이 됩니다. 이 우선변제권은 후순위 권리자에 대하여 자신의 보증금을 먼저 변제받으실 수 있는 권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후순위 권리자보다 먼저 변제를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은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그리고 확정일자까지 받으셨던 그 날짜의 다음날 영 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보다 이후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권리자보다 돈을 우선적으로 변제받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말은 주택인도, 주민등록, 확정일자를 받았을 때 이 전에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보다는 먼저 변제받으실 수 없다는 겁니다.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그리고 확정일자까지 받았다 하더라도 그 몇 시간 사이에 임대인이 은행을 통해 빚을 지거나 다른 사람한테 빚을 져서 저당권을 설정해버리면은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인정된 임차인의 경우라 하더라도 자기보다 선순위에 있는 그 저당권자에 대하여 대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되게 복잡한 사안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점은 부동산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내가 주택 인도와 주민등록 확정일자를 받은 날까지 임대인이 어떠한 빚을 지는 행위를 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계약 문구를 꼭 삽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문구를 삽입을 하실 때 이 약속을 어겼을 때 위약벌로 일억 오천만 원 이런 식의 별도의 약정까지 하실 수 있다면은 그 문구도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러한 특약사항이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하면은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시점은 계약 체결 시부터 내가 이 부동산을 인도받았을 때까지입니다. 이때까지 임대인이 저당권을 설정하지 못하게 하셔야 안전한 부동산을 인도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입신고를 하지 않도록 유도하는 임대인이 있습니다. 전입신고는 대항력이랑 우선변제권을 확보하는, 즉 임차인의 보증금을 보호할 수 있는 최후의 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전제 조건입니다. 따라서 전입신고를 하지 말라고 하는 부동산은 일단 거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부동산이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주민등록법상에 전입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를 부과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 조항이 있기 때문에 나는 꼭 전입신고를 해야겠다라는 점을 임대인에게 어필하시기 바라고, 부동산 중개업자에게도 이를 꼭 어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총 이 회에 걸쳐서 부동산 전월세 보증금과 관련돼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일단 부동산 등기부를 제대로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에 제가 부동산 등기부를 제대로 보는 방법에 대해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하니까 다음에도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